안녕하십니까. 전기 자전거로 배달 투잡을 하고 있는 배달의 신입니다. 자, 오늘도 배달했고요. 자, 오늘 배달 이야기부터 좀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6월 17일 월요일이고요. 자, 배민원 운행 시간으로 봤을 때는 3시간 36분 이제 주행한 걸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인증 아닌 인증 먼저 보면요. 자, 오늘 6월 17일이고요. 자, 5단 스로틀로 주행했고 29.6km 이제 주행했습니다. 자, 그래서 누적은 1333km 되겠습니다. 자, 배터리는 50A 장착해서 72% 이제 잔량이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종료한 시간은 9시 43분 되겠습니다. 자, 배민원은 이제 11건 이제 표시가 되고 있고, 배민원상 주행 거리는 10km, 10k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정리해 놓은 거 자 볼게요. 자, 6월 17일 월요일이었고 시작은 6시 5분, 종료는 9시 43분. 자, 그래서 계산하기 편하게 그냥 4시간 한 걸로 적어놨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총 주행은 자전거상 계기판 키로수예요. 29.6km 이제 주행했고요. 배민 쿠팡 이제 두 개 사용해서 총 19건 배달했습니다. 자, 오늘 월요일이라서 큰 기대 안 했어요. 큰 기대 안 하고, 이제 항상 최소 목표 있죠. 치킨 한 마리. 예, 그래서 치킨 한 마리만 벌자, 약간 이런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뭐 치킨 두 마리 가격 정도는 벌었습니다. 예, 그래도 좀 브랜드 치킨, 예, 두 마리 정도 먹을 수 있는 그 정도 가격? 예. <laughs> 브랜드 치킨 두 마리에 옵션 조금 <laughs> 약간 그 정도 되겠습니다. 뭐 지금은 이제 요즘은 이제 이 정도 하는 게 그냥 베스트인 것 같아요. 지역에 따라서 개인에 따라서 또 틀리겠지만 요즘은 그렇습니다. 원래는 제가 좀 지인 형님 때문에 좀 뽐뿌를 받아가지고 11시 12시까지 원래는 탔었는데 요즘에 너무 콜이 없어요. 그리고 단가도 너무 낮아요. 예, 그래서 보통 이제 10시 정도부터 12시 사이 보면요, 콜이 너무 없고, 그리고 단가도 대부분 2,000원대 콜 이런 거 들어옵니다. 그래서 2,000원대 들어오는 거는 거절하면서 이렇게 있다 보면은 그냥 길바닥에 있는 시간이 너무 많아요. 예, 그래서 좀 처지죠. 예, 마인드가 그냥 뚝뚝 처집니다. 그래서 차라리 마인드 처지고 좀 하기 싫어지는 마음이 들고 약간 이럴 거면은, 예, 그냥 피크타임 동안만 반짝하고 들어오는 게 낫겠다, 약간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예, 그래서 요즘에는 보통 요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아까 전에 보면은 배민원 운행시간 보면은 예, 뭐 요 정도 뭐 4시간 이상도 안 탔네요, 요번 주는. <laughs> 예, 지난주부터 13일부터 17일 보면은 4시간 이상 탄 것도 없습니다. 요렇게 타고 있어요. 예, 그래서 너무 이제 지치면은 오히려 부정적인 마음이 들고 부정적인 생각이 들고 안 좋기 때문에, 예, 그냥 좀 괜찮은 범위 안에서 저처럼 피크타임 정도, 그리고 피크타임 끝났는데도 들어가려고 하는데 콜을 준다 하면은 어느 정도 이제 주는 것까지만 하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상황에 맞게 이제 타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배달이 이게 단점이 내가 일을 하고 싶어도 콜이 없거나 흔히 말하는 똥콜만 주거나 이러면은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이런 지금 비수기 시즌 이럴 때는 그냥 이렇게 적당하게 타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냥 꾸역꾸역 <laughs> 계속 그냥 똥콜 잡고 유배지 콜 잡고 막 2,000원대 단가 잡고 막 이래버리면은 일은 하는데 돈은 안 돼요. 내가 좀 많이 그래도 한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대충 중간 결산 이렇게 해보잖아요. 한 거 대비 정말 이렇게 돈이 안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정말 많이 처집니다. 예, 정말 많이 처져요. 그리고 요즘 이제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보통 콜을 계속 연달아 치고 하면은 미션이 없어도 보통 그 피크타임 6시부터 8시 뭐 요 정도 사이에, 보통 저는 8시 정도까지, 8시에서 8시 반 정도까지는 한 5만원 찍는 게 사실 목표긴 해요. 피크타임에 일단 그 정도 뽑아놔야지 야식콜을 탄다라고 해도 좀 10만원 가까이 찍거나 10만원 넘게 조금 찍거나 약간 이렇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8시 정도까지 했는데 뭐 예를 들어서 한 3만 몇천 원 했다. 자, 그러면은 야식 타임 해봤자 <laughs> 정말 딱 그 정도 수준이에요. 정말 늦게까지 막 11시, 12시까지 타봐야 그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네, 3만원 만약에 저피 때 3만원 벌었으면은 정말 뭐 12시까지 탄다고 해도 정말 3만원 정도 추가되는 약간 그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좀 힘들어요. <laughs> 그래서 그럴 바에는 그냥 저는 요즘에 좀 짧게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배달하는 시간에 톡방이 조금 이렇게 이야기가 좀 많았어요. 대화가 좀 많았는데, 이제 뭐 잠깐 이야기 하자면은, 이제 어떤 분이 이제 그런 이야기 하셨어요. 그러니까 내일은 그냥 한번 풀타임 한번 뛰어보려고 한다 해서 이제 제 생각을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어차피 그 판단과 그 선택과 판단은 이제 각자의 몫이니까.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특히 전기 자전거로는 하루 종일 풀타임 배달하는 것보다는 피크 시간대에만 나가서 하는 게 낫지 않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냐면은 저도 주말에 뭐 자주 하진 않지만 정말 뭐 10시나 11시부터 예를 들어서 나가서 집에 안 들어가거나 뭐 중간에 쉬지 않고 계속 뛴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뭐 하긴 해요. 하긴 하는데 솔직히 끝나고 나면은 그 피로도가 굉장히 커요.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그 생각한 그 시간, 일한 시간 대비 별로 수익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 근데 반대로 그 피크 타임 때 있죠. 뭐 아침은 제가 사실 안 하니까 아침은 제외하고 제가 경험한 걸로만 이야기하자면은 점심 피크, 저녁 피크, 그리고 이제 야식 타임, 딱 요 정도의 이제 타임을 배달을 했다라고 치면은 그 중간중간에 이제 쉬는 구간은 좀 있어요. 점심 피크 끝나고 저녁 피크 시작하기 전에 요 정도 한두 시간 만약에 쉰다라고 치고 그렇게 이제 하루 타면은 생각보다 괜찮은 수익이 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근데 그냥 풀타임으로 쭉 그냥 <laughs> 열 몇 시간 이렇게 타잖아요. 그거 한 거 대비 그렇게 수익이 높아 보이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중간에 콜이 없을 때 그 앞전에 제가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그냥 막 콜이 없으니까 좀 장거리도 타고 유배지도 가고 똥콜도 타고 막 이러거든요. 그거 암만 해봐야 정말 <laughs> 그렇게 크게 와닿는 금액이 되진 않아요. 근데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는 낫죠. 왜냐면은 돈을 일단 어쨌든 벌긴 버는 거니까. 근데 이왕 하실 거면은 그래도 조금 시간대별로 좀 몰리는 시간대에 좀 집중해서 타는 게 낫지 않나. 왜냐면은 휴식 기간도 있어야지 그 피크 타임 때 좀 힘을 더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그냥 풀타임 떠버리면은 계속 지치잖아요. 계속 지치고 마인드도 떨어지고, 아니면 엄청 날씨가 춥다거나 엄청 덥다거나 이러면은 더 체력이 떨어지고 마인드도 더 떨어지고 막 이러잖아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체력 보충과 휴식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네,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좀 시간대별로 타는 게 더 낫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뭐 그거 일단 그랬고, 그리고 뭐 오늘 또 그 생활의 달인 뭐 TV에서 하는 거 있잖아요. 거기에 오늘 그 배달 그 달인이 나오셨나봐요. 예, 오토바이로 하시는 분인 것 같은데 그분이 한 달에 배달로 1200만원 뭐 찍으시는 분이래요. 예, 그렇게 일단 나왔는데 이제 뭐 <laughs> 이제 그런 주제로 뭔가 나오면은 항상 말이 많죠. 사실이냐, <laughs> 진짜냐 가짜냐 뭐 이렇게 말 많죠. 불가능하다, 대부분 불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그 와중에 또 전기자전거로 어느 지역에서 하시는 분이 보름에 500 찍는 분이 있다, 뭐 이런 이야기도 또 나왔어요, 톡방에서. 그래서 뭐 그것도 말이 많았죠. 근데 중요하지 않아요. 네, 사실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가 돈을 뭐 그렇게 많이 벌던, 배달을 많이 하건, 그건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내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딱 그런 포인트예요. 남들이 얼마를 버는지에 대해서는 너무 신경 쓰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은 그 사람 수익이지 내 수익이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내가 그냥 할 수 있는 시간에 열심히 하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굳이 아, 저 사람 저렇게나 번다고? 나는 뭐지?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모든 이렇게 배달 말고도 이 세상에는 엄청 다양한 이렇게 직업이 있잖아요. 근데 그 많은 다양한 직업들 중에서도 진짜 독보적인 원탑이 있어요. 예. 똑같은 일을 하는데도 진짜 독보적으로 돈을 많이 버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 세상에는 정말 그 달인이라고 칭할 수 있는 분들이 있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내가 생각할 때는 정말 저거는 말이 안 된다라고 해도 진짜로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분이 진짜 있다라고 한들 그분은 그분이고 저는 저죠. 예, 그래서 제가 만약에 그런 진짜 독보적인 원탑의 그런 달인이다 라고 한들, 응? 그러면은 이제 어떤 사람들은 와 하실 거잖아요. 어떤 사람은 뭐야 저거 속이는 거 아니야? 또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고. 근데 다 필요 없어요. 네, 다 필요 없습니다. <laughs> 그냥 내가 버는 돈이 내 돈인 거고 다른 사람이 버는 돈은 다른 사람 돈이잖아요. 예, 그래서 그냥 그렇구나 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굳이 저거는 불가능하다, 말도 안 된다, 뭐 이렇게 표현할 건딱지가 사실 안 돼요. 예.
그냥 한번 보고 그냥 스쳐 가는 거죠. 예. 그 뭐 길거리에서 정말 막 잘생긴 사람, 정말 예쁜 사람 뭐 이렇게 봐도 그냥 이렇게 우와, 정말 뭐 이렇게 남성분들 같은 경우 그렇잖아요. 정말 이쁘신 분 지나가면은 와, 진짜 연예인처럼 이쁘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이렇게 스쳐 지나가시잖아요. 뭐 다가가서 말 거실 수 있는 분 대부분 없죠. <laughs> 그런 것처럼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너무 큰 의미를 두지 말고 그냥 그렇게 스쳐 지나가시면 된다. 예. 아, 뭐 잘 버는 사람만큼 잘 벌면 좋죠. 근데 이제 대부분이 다 그렇게 못하기 때문에, 제가 들은 얘기 중에 뭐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 삼성도 정말 세계적인 기업이잖아요. 근데 그 삼성 직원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뭐 삼성, 또 삼성전자가 또 가장 원탑이잖아요. 자, 근데 그 삼성전자 안에서도 대단하신 분들이 정말 많은데, 근데 그 안에서도 정말 그 원탑 단 한 명이 모든 직원을 먹여 살린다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예, 저도 아는 지인분한테 들은 얘기인데 정말 말도 안 되는 천재적인 두뇌를 갖고 계신 분들이 있대요. 예, 그런 조직 안에. 근데 그런 한두 명이 <laughs> 그 조직을 먹여 살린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그 밑에는 그냥 일개미죠, <laughs> 일개미. 그런 거예요. 예. 뭐 이 얘기도 제가 들은 거라서 뭐 진짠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예, 아무튼 이렇게 그런 식으로 그냥 재밌게 그냥 넘어가면 되는 겁니다. 예. 뭐 저한테도 이제 그런 얘기 많이 하세요. 뭐 시간당 어떻게 콜을 그렇게 빼냐 하시는데, 그 제가 영상 찍기 전에 톡방에서 좀 이렇게 대화를 하다가 한 이야기를 똑같이 해드릴게요. 일단은 좀 어느 정도 숙련도가 있으신 분들은 뭐 아실 거예요. 근데 숙련도가 없으신, 배달 이제 입문한 지 얼마 안 되신 초보 라이더분들은 아무리 해도 1시간에 평균 3건, 많이 해야 4건인데 어떻게 5건, 6건, 심지어 뭐 7건, 8건까지 뺄 수 있냐. 이제 그런 이야기 가끔 댓글을 다시거든요. 자, 근데 그거는 정말 말 그대로 숙련도의 차이입니다. 그 콜 많은 날 기준으로 했을 때, 그 제가 앞전에도 이야기 드린 적 있지만, 그 저랑 같은 동네에서 하시는 350와트짜리 limit 해제도 안 된 전기 자전거로도 시간당 7건씩 빼시는 형님이 계세요. 네, 정말 콜 많은 기준으로요. 네, 근데 이제 어떤 분들은 이제 그렇죠. 뭐 저는 이제 속도도 빠른 전기 자전거고 <laughs> 뭐 여러 가지 뭐 이렇게 루머가 많습니다. 저한테도. <laughs> 아무튼 뭐 그런 식으로 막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가능한 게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못한다고 무조건 다 불가능이고 뻥이고 막 그렇게 이렇게 생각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도 놀랐어요. 저도 그 형님이 350와트 전기자전거로 시간당 7건까지도 콜만 많으면 뺀다라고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와, <laughs> 저도 그러거든요. 근데 가능하다라는 거. 예, 그렇기 때문에 너무 뭐 이렇게 가시눈길로 다른 사람의 뭔가 인증을 보실 필요는 없다라는 거. 예. 그러니까 내가 못한다고 다른 사람도 다 못할 거라는 생각은 그냥 버리시는 게 좋아요. <laughs> 그냥 그리고 또 너무 긍정도 너무 부정도 아니라 그냥 이렇게 스쳐 지나가듯이 보시면 된다라는 거죠. 예. 저 사람은 저렇게 했구나. 예. 저도 늘 이렇게 몇 번 이야기 드렸는데 저희 단톡방에 오토바이로 하시는 분들 막 시급이 막 3만원 막 이상 찍으시고 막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뭐 제 입장에서도 볼 때도 와, 오토바이 가야 되나 <laughs> 뭐 이런 생각 한단 말이에요. 근데 안 넘어가는 이유는 지금 일단은 내가 또 이동수단을 또 바꾸는 것도 부담되고 오토바이 타는 것도 부담되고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에 만족을 하니까, 예, 그리고 지금 스타일에 또 만족을 하니까, 예, 그리고 또 어떠한 변화를 자꾸 준다는 것 자체가 쉽지 않아요. 예, 쉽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에 만족하고 그냥 저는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남들의 수익을 너무 부러워하거나 따라하려고 한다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묵묵하게 내 스타일을 만드시는 게 저는 제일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 저는 계속 꾸준하게 제가 선호하는 코스의 콜만 탑니다. 콜이 심지어 없어도요. <laughs> 네. 콜이 심지어 없어도 제가 선호하는 콜이 아니면은 거절해요. 제가 정해놓은 그 범위 안에, 그 범위 안을 넘어가는 콜이면은 거절을 합니다. 예, 정말 콜사일 때도 그렇게 해요. 예. 굳이 막 콜 사고 정말 콜 없고 막 이런다고 해서 막 유배지를 간다거나 아니면은 내가 정해놓은 범위를 벗어나는 콜을 간다거나 이러지 않습니다. 그냥 정말 꿋꿋하게 제 스타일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짧은 거 계속 이렇게 들어오면 하고 없으면 그냥 쉬고, 그냥 콜 없으면 그냥 쉬는 시간이에요. 물론 이제 너무 콜사가 심해지면은 힘들지만, 예. 근데 보통 하는 동안은 어느 정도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자신만의 스타일을 만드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이제 아실 수도 있지만 그 구글 지도에서, 구글 맵에서 내 타임라인 보는 기능이 있어요. 자, 그거를 보시면은 내가 그 돌아다닌 길이 이렇게 파란색으로 선이 이렇게 막 칠해지거든요. 자, 그거를 배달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 보세요. 그 선이 가장 이렇게 뭉쳐있는 구간들이 있을 거예요. 그 구간에서 내가 콜을 수행을 제일 많이 한 겁니다. 예, 그리고 막 동떨어지게 쭉 하나 삐져나온 게 있어요. 그런 게 이제 유배지예요. <laughs> 예, 쉽게 얘기하면은. 그래서 이렇게 많이 뭉쳐있는 구간들 위주로 배달 콜을 잡으시는 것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게 상권일 거예요. 가장 많이 뭉쳐져 있는 게 상권에서 상권으로 이동한다던가 아니면은 상권 주변에서 배달을 하고 있거나 이제 그러신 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내 타임라인 보기 그거 어떻게 보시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네이버에 구글 내 타임라인 보는 방법 이렇게 검색하시면은 자세한 방법들이 이렇게 설명 나온 게 많아요. 그거 참고해서 한번 보세요. 보시고 날짜별로 다 저장이 돼 있어요. 근데 만약에 내 타임라인이 안 보이시는 분들은 그 내 타임라인 설정하는 게 또 있거든요. 그것도 검색해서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나서 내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그 구글맵 지도상에서 한번 보세요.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수익이 안 나시는 분들은 그거를 한번 데이터 삼아서 보시면은 앞으로 내가 어떻게 해야지 조금 더 높은 수익을 낼 수 있겠구나라는 게 아마 판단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뭐 저희 동네에 배달하는 친구가 하나 있는데 굳이 먼 동네 가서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몇 번 했는데 그래도 그 동네에 가서 하세요. 그러니까 자기는 이제 거기가 편한 거죠. 그리고 여기는 콜이 없다. 근데 하지만 저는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저는 여기서 이렇게 하는데 여기가 콜이 없다고 딴 데를 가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내가 편한 동네, 내가 편한 지역, 그 뭐 이런 게 다 틀리겠지만, 이 테스트를 이렇게 좀 해보시는 게 좋거든요. 그냥 하루 이틀 해보고 아, 이 동네 콜 없네 이게 아니라 정말 뭐 최소 보름, 뭐 한 달 이렇게 해보시고 그래도 이렇게 나쁘진 않네 이런 데이터를 좀 만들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 너무 이렇게 옆에 동네 다른 지역 막 이렇게 이동해서 하는 게 무조건 좋지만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한 달 정도씩 끊어서 테스트 해보시면은 나쁘지 않을 겁니다. 저도 처음 시작할 때는 이제 여러 배달 선배님들이 하신 말씀이 일단 다 해봐라. 많은 식당에서 콜을 받아보고 많은 지역을 배달해보고 다 해봐야 된다. 많이 해봐야 된다. 라고 해서 정말 많이 해봤어요. 정말 그래서 주는 대로 가보기도 하고요. <laughs> 주는 대로 배달하다 보니까 정말 무섭더라고요. 어디까지 가야 되나. <laughs> 그래서 나중에는 그냥 어플 끄고 동네 방향으로 와서 다시 어플 켜고 막 이렇게 한 적도 있고, 되게 여러 가지 방법을 했거든요. 장거리만 타보기도 하고 유배지만도 가보기도 하고 단거리만도 해보기도 하고 단거리 탔다 장거리 탔다 막 해보기도 하고, 그리고 막 초반에는 주는 대로 다 하다가 이제 배터리 잔량 보면서 이제 복귀콜 같은 거 잡으면서도 이렇게 다시 집 방향으로 와보기도 하고 정말 다양하게 해봤어요. 다양하게 해봤는데 저는 지금 제일 선호하는 게 집 주변에서 내가 설정해 놓은 좁은 지역 범위 안에 있는 콜들을 왔다 갔다 하면서 잡는 거를 제일 선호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냥 제일 편해요. 예, 집이랑도 가깝고 그리고 좁은 범위 안에서 하다 보니까 그냥 이제 다 대충 알아요. 예, 어떤 식당이 어디 있고 이 식당이 조리가 빨리 되고 늦게 되고, 그리고 배달지는 이제 아파트는 동이 대충 머릿속에 다 있죠. 그리고 뭐 단독주택이나 다세대 빌라 뭐 이런 것도 보면은 아 여기구나 딱 약간 이런 느낌이 바로 듭니다. 그래서 거의 지도 안 보고 <laughs> 그냥 다녀요. 예, 진짜로. 왜냐면은 너무 좁은 지역을 설정해서 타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좀만 몇 번 이렇게 몇 개월 타다 보면은 정말 좀 오버해서 거짓말 좀 많이 쳐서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눈 감고도 다닌다 라고 할 정도로 그 정도로 이렇게 짧은 거리 위주로만 다녀요. 근데 이제 또 그러실 분 있겠죠. 짧은 거리로 하면 콜이 없다. 근데 이거는 지역 차예요. 예, 지역 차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다음 콜을 못 받을까봐 또 거절을 못 하시는 분들, 예, 이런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절도 과감하게 해보셔라. 예. 내가 정해놓은 범위 안에서 만약에 벗어나는 콜이면은 무조건 거절을 한번 해보세요. 계속 거절해보세요. 그냥 하루만 하지 말고 뭐 일주일, 보름, 한 달 이렇게 계속 해보세요. 하다 보시면은 되네 라는 지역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역차가 있기 때문에 제가 100%라고 말씀 못 드리지만 분명히 먹히는 지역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잠깐만요. 제가 보통 그 키로수 이렇게 보여드리잖아요. 이 키로수가 보통 나눠보면은 뭐 평균적으로 1km에서 1.5km 정도 되거든요, 건당. 그러니까 2km 이상 콜이 거의 안 타요. 예. 그렇기 때문에 한번 각자의 지역에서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아무튼 뭐 오늘 좀 잡담이 좀 많이 길었고요. 예. 제일 좋은 거는 많이 해보시다 보면은 실력은 자연스럽게 는다. 예. 그리고 나만의 노하우를 만드는 게 제일 좋다. 계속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 정도로만 하고요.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도 배달하신 모든 라이더분들 고생하셨고요. 감사합니다.